고액 당첨자가 즐겨 쓰는 비결, 로또 953회 식스룸 패턴 분석. 식스룸 시스템 953회 패턴 분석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952회 당첨번호는 4, 12, 22, 24, 33, 41, 보너스 번호는 38번이었죠. 안녕하세요. 윤노인의 비밀을 연재하면서 인체반응 성명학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생운입니다. 이번 주에는 장기간 미출연수를 정리하여 식스룸 시스템 패턴 분석으로 953회 로또 1등에 도전하는 방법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952회 당첨번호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면서 953회를 예상해보는 시간입니다. 4번, 12번, 22번, 24번, 33번, 41번 당첨번호였죠. 2021년도 3월 6일 추첨일 앞두고 10회 이상 장기 미출연수였던 22번과 24번이 출연했습니다. 이번 주에도 연번호와 고정수가 궁금해졌습니다. 이번 주에는 이웃수도 궁금한 상황입니다만 942회부터 951회까지 당첨번호에는 이웃수가 9번째 회차까지 이어오고 있다가 이번 주에 멈추고 예전 회차 당첨번호와 다음 회차 당첨번호가 나타나고 있어 다음 회차 조합을 만들 때 참고하는 것이 좋으리라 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952회 번호별 당첨 순위는 4번이 131회 공동 16위에 있고요. 12번이 다시 한번 나왔죠. 951회에 의해서 137회 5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22번은 109회 지금 출연했고요. 44위, 24번은 125회 출연했고 공동 29위에 지금 머물고 있고요. 33번은 133회 출연했고 공동 11위, 41번은 116회 출연했고 공동 39위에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요. 지금 <clears throat> 137회, 133회, 131회, 4번, 12번, 33번은 굉장히 자주 나오는 수로 이제 저기 돼 있고, 12번이 요즘에 조금 안 나오다 이제 나오기 시작하죠. <clears throat> 그래서 12번이 나오는 그때에 보면은 굉장히 당첨자들이 많은 그런 그 시기입니다.
그리고 10회 이상 5회 미출현 번호는 이번에 이제 조사한 결과로는 10회 이상 5회까지 장기적으로 나오지 않는 번호는 아래와 같이 22개입니다. 5, 6, 7, 11, 23, 24, 25, 26, 29, 42, 1, 8, 9, 10, 16, 19, 20, 27, 32, 34, 37, 4, 5입니다. 그래서 이게 안 나오는 번호들은 잘 기억하고 계시다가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5번에서 11번 구간이 잘 안 나왔고요. 16번에서 20번 구간도 잘 안 나왔습니다. 23번에서 29번까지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지금 안 나오는 이 번호죠. <clears throat> 지금 29번이라든가, 그죠? 23번, 지금 24번, 25번, 26번 이렇게 지금 <clears throat> 굉장히 안 나오는 지금 번호입니다. 그래서 미출수에서 953에 다시 나올 번호는 어떤 번호일까요? 여러분과 함께 연구하여 미궁에 빠진 고정수와 1등 예상조합을 찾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미출수를 기준으로 고정수와 제수를 식스룸 시스템에 이제 합성해서 953의 예상번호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 여러분들이 또 질문사항이 좀 많은 게 이제 자동으로 <clears throat> 나온 번호는 어떻게 이제 정리하는가. 그래서 이제 행운수하고 여기서 이제 사주를 이제 상담하신 분이나 운세 상담하신 분들은 이름 뭐 작명하신 분들은 이 행운수가 이제 다 있죠, 이렇게요. 그 행운수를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 그래서 이건 간단하게요. 19, 20, 32, 33, 39, 44인데 이 연번호가 지금 이렇게 각각 떨어져 가지고 두 개나 연번호가 이렇게 이어져 있죠. 그래서요, 보면은 여기도 연번호, 여기도 연번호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번호들은 이제 물론 뭐 당첨이 안 된다고는 볼 수가 없지만요, 희박하죠, 약간요. 그래서 이랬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 거죠. 이것은 그냥 자기 번호에다가 그냥 이렇게 플러스 시키면 됩니다. 19번에다가 여기 지금 플러스 한 게 여기 있어요. 지금 이 번호입니다. 로또 번호예요. 자동으로 이제 나온 번호인데 <clears throat> 거기다가 행운수를 이 더하니까 뭐 보면은 뭐 25, 여기는 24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번호가 쭉 다 나와 있죠, 여기. 근데 이제 계단수로 이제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clears throat> 더하니까 31, 뭐 28, 뭐 10은 여기는 이제 나올 수 있는 번호니까 이제 그냥 나오는데, 만약 이것도 안 나온다고 그러면 52번으로 해가지고 그냥 7번으로 만들어요. 그죠? 예. 이렇게요.
그래서 이 행운수를 잘 활용을 <clears throat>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행운수가 다 나와 있으면은 이 번호를 꼭 이 미출현 번호하고 같이 이렇게 <clears throat> 대조를 해가지고 이 번호가 나올 수 있는 번호, 안 나올 수 있는 번호. 지금 42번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번호를 바꾸시려면은 이렇게 번호를 바꾸면 된다 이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패턴 분석 식스룸 시스템인데요. 예, 지금 이제 여기 이제 예전에 이제 최근에 이제 추첨했던 그 번호들이에요. 여기 4번이 연속 나와 있었죠. 예, 여기 4번, 8번, 10번 이렇게 나와 있었고, 4번, 39번, 42번 이렇게 나와 있었고, 여기는 이제 3번, 15번, 20번, 22번, 24번, 41번이 여기에 지금 22, 24, 41번이 여기에 세 개가 지금 겹쳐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혼동되기 때문에 미리 이 번호가 이렇게 12번이 지금 두 번 나와 있었죠. 여기요. 예, 그리고 35번하고 뭐 25번이라든가 40번, 43번, 45번이 여기에 쭉 이렇게 묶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호 나오는 번호들은 여기를 다 제가 다 정리를 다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도 밑에 이제 여기는 조금 이제 오래된 당첨 번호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여기도 4번하고 41번, 그 다음에 24번, 41번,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24번, 또 33번, 22번, 41번 이렇게 쭉 올라와 있죠. 그래서 이 번호를 중심으로 여기에 번호를 다 이렇게 묶어놨어요. 이게 지금 이제 38번이 빠졌는데요. 38번도 지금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번호를 여기다가 지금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기다가요. 그런데 이제 번호 이제 정리를 했는데 여기서 이 번호를 다 정리한 게 아니고 뭐 굉장히 겹쳐져 있는 번호들이 많죠. 보면은요. 그래서 이것은 왜 그러냐 그러면 이 행운수 갖고 계신 분들은 이런 숫자에다가 이런 패턴 분석, 본인들이 이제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제 패턴 분석을 하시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번호가 나오면은 이거하고 합성을 해가지고 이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자, 여기가 이제 예를 들어서 나는 1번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6번을 더해가지고 7번으로 쓰고, 여기는 8번 뭐 이런 식으로 하시라는 것이죠.
이 번호가 나온다 안 나온다는 어떻게 장담할 수가 없어요. 29번 같은 경우에는 안 나올 것 같으면 31번으로 바꿔야 되겠죠. 바꾼다고 그러면요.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하시고, 28번, 뭐 38번 이게 지금 좀 안 나오는 번호들 제가 여기다 이제 추려놨는데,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행운수로 이 나올 수 있는 가망성 있는 번호로 여기 바꿔서 정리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 번호 그대로 쓰시면 안 됩니다. 이거요. 이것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제 써놓은 숫자이기 때문에 이것은 이 당첨 숫자가 아니에요. 그죠? 예상 숫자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어서 쓰셔야 돼요. 그죠? 더하는 것은 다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번호를 더해 가지고 여기서 다시 이 정리를 다시 하셔야 됩니다. 그죠? 제가 지금 여기는 42, 43, 44 이렇게 쭉 이것만 써놨는데 그것은 이제 간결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써놨어요. 그 다음에 이제 953의 행운수 합성 예상번호 이제 계단수인데, 계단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속에 이제 이 번호는 이것은 반자동으로 하시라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제가요. 이런 식으로 반자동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이 안에 이제 번호가 이제 또 자기 저기에 따라서 이제 들어가겠죠. 그래요? 그래가지고 자, 이렇게 이제 번호가 나왔죠. 그러면은 이제 자동으로 샀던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번호를 사면은 번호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번호를 이와 같이 정리를 해가지고 계단수까지 정리를 이렇게 차례대로 해라. 이제 그 말씀 드리려고 이제 지금 다시 한번 위로 이제 올려갔는데요. 패턴 분석을 하실 때도 항상 이 숫자들은 여러분들이 이 숫자들을 잘 활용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럼요. 지금 25번이 나온다 안 나온다 이게 아니고 이게 전부 다 나올 수 있는 다 번호들이에요. 여기 보면은요. 뒤죽박죽 이렇게 섞여져 있는 것 같은데 다 그 사이에는 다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30번이 많이 보이죠. 그죠? 예. 9번도 많이 보이고 1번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12번 다시 한번 보이고요. 뭐 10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보이니까 여러분들 이런 것을 참고로 잘 패턴 분석은 잘 설치를 하셔야 돼요.
지금 보면은 그때 당시에도 22, 33, 41번이 이렇게 쭉 나와 있었는데 21번하고 41번, 42번이 어떻게 해요? 아까 자동 번호처럼 이렇게 이런 번호가 당첨이 됐어요. 이렇게요. 그러면 연번호라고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꼭 뭐 저기가 안 해야 되겠다는 거. 연번호가 계속 나왔잖아요. 23, 24. 그죠? 예, 여기도 30, 38, 22, 23, 21, 22. 이런 식으로 계속 번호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요. 11, 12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번호들이 이제 계속 연번호도 이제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대처는 그런 저기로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 번호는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일은 이제 이 번호처럼 여기서 번호 많이 빼지 말고요. 한 10개 조합만 빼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세요. 그래가지고 계단수로 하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제 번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번호 이렇게 비슷하게 지금 샀어요. 여기도 이제 제가 이제 나중에 이제 이 번호 이제 비슷한 이제 번호들을 이제 샀는데, 저도 이제 행운수를 이렇게 다 더해 가지고 샀습니다. 이대로 산 게 아니고 행운수를 더해 가지고 샀어요. 이것은 이제 그날 일진 행운수를 이제 예를 들어서 했는데 이걸로 하지 마시고 행운수 있는 분들은 꼭 본인 걸로 꼭 하시는 게 좋아요. 예. 그래야 이제 이 본인 걸로 해야만이 이 기운에서 <clears throat> 나갈 수 있는, 즉 이런 이제 번호들은 항상 이 행운수 이 번호들은 어떻게 되죠? 이것은 변하지 않죠. 자기 본인 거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런 번호에 이제 맞춰서 한번 잘 여러분들이 한번 <clears throat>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또 이게 지금 뭐 그런데 이쪽에서 지금 이제 번호들이 이제 떨어져 있는 것은 <clears throat> 행운수하고 이 번호하고의 어떤 합성되는 그런 숫자들이 미출현수라든가 이런 거에 걸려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것도 정리를 해가면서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추첨일 이제 그 행운수, 일진 행운수인데, 그게 이제 이 6, 4, 10, 2, 4, 10 이게 이제 지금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제 일진 합성된 그 숫자도 여러분들이 잘 고르셔가지고, 이 숫자들은 굉장히 중요한 숫자들입니다. 이건요, 하나의 당첨 그 저기에 보면은 이 숫자들에서 많이 나오고, 그 사주 행운수도 어떤 분들은 사주 행운수가 잘 만나가지고 이제 당첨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뭐 조금 이제 이렇게 액수가 높아지는 이제 그 당첨될 쯤 되면은 어느 정도 이제 번호가 윤곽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머릿속에 그게 이제 저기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놓치지 마시고요. 행운수 잘 이용하셔가지고 여기서 더하고 하는 거 그 영상 있으시죠? 내가 이제 영상을 보내드리기도 하는데 그 영상 보시면서 꼭 이걸 하시고, 이런 번호들 안 나오는데 안 나오죠, 이게요. 20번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21번도 굉장히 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번호들은 다른 번호로 대치를 하셔도 되고, 또 이번 주에 또 한번 더 기대를 한번 해 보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은 개인적으로 꼭 정리해서 이제 구매하시고, 이 번호대로는 이 번호는 하나의 기준적인 번호이기 때문에요. 이건 다 바뀌어지는 번호입니다. 근데 나올 수 있는 번호는 바꾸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빈 칸에다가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아까 이제 이 얘기하다가 말았는데요.
이런 번호가 나오면은 여기에 없는 번호를 꼭 골라서 대치되는 번호를 골라서 꼭 정리해 가지고 이제 구매하시라고, 그 말씀을 꼭 날마다 드리죠. 아무튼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셔가지고 이번 주에는 꼭 고액 당첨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사주 분석, 로또 당첨 운세 알고 싶은 분, 작명, 개명, 행운번호, 이름풀이, 작업은 행위할 수 있는 시기, 로또 평생번호, 이런 분들은 로또는 여기서 이제 행운번호라든가 이런 것은 이름풀이나 뭐 작명, 그 다음에 사주 분석, 운세 상담 하신 분들한테는 무료로 드리는데요. 그렇지 않고 개인적으로 오시는 분들한테는 어쩔 수 없이 무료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주를 분석해야 되기 때문에요. 시간이 걸리니까 무료가 아니고 유료로 지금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핸드폰 번호는 여기 문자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을 하다 보면은 전화 받을 시간이 조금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미리 양해 말씀 구합니다. 그리고 이 주소로 연락 주시면 안내서를 먼저 보내드립니다. 안내서를 보시고 본인이 만족하시면은 신청을 하시고, 그렇지 않으시면은 이걸 그대로 이 번호 그대로 하셔도 됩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신청하시게 되면 이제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고, 그리고 이제 모든 그 안내서에 따른 그런 저기도 다 여러분들 이제 그 저기에 맞게 해드립니다. 행운수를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만들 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해 두시고 당첨의 꿈이 가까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잘 자연 스타일에서 꼭 대박의 꿈 이루어지시기를 빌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되시기를 빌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